머리 자릅니다.
짠. 씨, 어떻게 자르지? 어떻게 떨려?
이준이 머리, 눈에 안 찔리게 꼭 이렇게 하게 해야 되는데.
응. 잠깐만. 이렇게 하는 거 맞지?
어. <laughs> 싫어?
됐어.
음.
일단 내가 어느 정도 자르면 자기가 자를 거잖아, 그치?
그 다음에 밀지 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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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냥 눈 찌르지만 않게만 조심해. 응.
어. 계속 아빠 쳐다보고 있어?
그것만 조심해. 응, 그것만 조심하면 돼. 딴 거는 아무 상관없어.
응,
음. 야, 그래, 빳빳하다.
응, 응, 응.
조심해. 자기 손바닥. 응. 응.
긴장돼. 잠깐만, 이준아, 너 이렇게 해서 하면 훨씬 시원하고 머리가 예쁘게 자란대.
예쁘게 자란대.
엄마 아빠가 그래서 해주려고.
응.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준아, 아빠가 이따 3mm로 자를 거야.
알겠지? 더 예뻐지는 거야. 알았지?
오, 멋있어.
근데 얼굴에 들어가네?
아이고.
이렇게 뒤로 넘겼는데도? 내가 손수건으로.
스펀지 같은 거 없나? 스펀지로 싹싹싹 하는 건데, 그지?
응. 발가락 빠질 때 들어가는 정도여서.
내가 이렇게 하면 되지?
그럼 발버둥 더 심해질걸?
아니야, 이렇게 하면 괜찮지? 아, 심하네.
어, 심해. 그냥, 그냥.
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?
아, 그러면 내가 이거를 이렇게.
<laughs> 귀엽다. 응. Good.
여기는 이 정도면 밀 수 있지?
원래 사실 그냥 밀어도 되는데.
아, 그래?
응.
그럼 이제 그만할까? 이 뒤에까지만 좀 할까?
그래. 잘 잘리네.
뭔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? 잘 잘리네.
응.
가만히 있네.
그냥 내가 자를게. 그게 낫겠어.
아, 이 정도는 이제 하면 돼?
응. 그게 더 힘든 것 같아.
응, 알았어.
응. 가위로 하는 게 일일이 잘라야 되고 위험하기도 하고.
좀 위험하고, 맞아. 이준이 잘생겨졌는데?
귀엽다.
이준아, 너 되게 잘생겨졌다. 머리 그러니까, 헉, 머리 스포츠 자른 거 나 귀여워. 이제 밀자.
잘 잘라.
응, 이준아 예뻐지고 있다. 예뻐졌네. 어, 아빠 대범하게 잘한다. 어, 무서워.